네, 여러분들 졸업을 축하합니다. 벌써 이제 사 년이란 긴 시간이 흘러서 졸업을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일 학년 들어왔을 때 제일 처음에 대학 생활을 하는 것은 사 년 후에 독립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 부모님 그늘에서 벗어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효도해야 할 그런 시기가 되었습니다. 뭐 졸업을 한다는 것은 제이의 도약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졸업을 해서 방사선사로서 열심히 이제 생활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하고요. 어, 학교 다니면서 좀 여러분들이 힘들었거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교수님들한테 서운했던 점, 이런 것들은 학교 생활에서 그냥 묻어버렸으면 좋겠고, 난 여러분들을 항상 응원하는 교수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어디에서 만나더라도 아마 기분 좋게 웃으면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졸업식인데 이렇게 비대면 때문에 얼굴 못 보고 한번 안아주고 싶은데 못 안아줘서 좀 아쉽긴 합니다. 어쨌든, 음, 여러분의 앞날에, 어, 밝은 미래가 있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쨌든 좀 어색하긴 한데, 예, 졸업을 일단 축하드리고, 예, 졸업을 일단 축하드리고, 여러분들 뭐 앞으로 더 좋은 일들 많았으면 좋겠고, 또 뭐 어떻게 생각하면 좀 모진 얘기도 듣고 싫은 얘기들도 많이 들었을 텐데, 뭐 그런 감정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다 털어버리시고 앞으로 나가시는데 노력 더 많이 해서 좋은 결과들 있고, 그래서 나중에 또 다른 자리에 대해서 만날 때 또 반갑게 맞아, 맞고 하고 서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예, 뭐 잘된 친구들도 있고 잘 못된 친구들도 있고 하지만 아직 많이 살지도 않았고 많은 것들을 시간이 흘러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노력을 하냐에 따라서 더 좋은 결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고 더 당당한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졸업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정훈 교수입니다. 어, 이렇게 축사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하고 어, 마지막 인사를 또 어, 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졸업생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지난 사 년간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해준 졸업생 여러분의 노고에 박수를 보냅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수고 많았다고 자기 자신을 격려해 주십시오. 더불어 졸업하기까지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부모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졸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사회에 진출하여 성공할 수도 실패를 할 수도 있고 기쁨도 실망, 실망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젊은 열정과 패기로 노력을 거듭하는 과정이 있다면 그 자체로도 소중한 가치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그냥 앉아서 기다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스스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찾고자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페이스북 창업자인 마크 저커버그가 벨헤이븐 커뮤니티 스쿨 졸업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페이스북에 대해 대학생 꼬마 하나가 아이디어를 냈고 그게 갑자기 이렇게 큰 사업이 됐다고 한다. 완전히 틀린 얘기다. 영감이나 총명함은 한순간에 떠오르는 것이 아니다. 그곳에 도달하기까지 수년간의 노력과 연습이 필요하다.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어려운 일을 할 수도 있지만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훨씬 쉽고 목적의식이 더 커진다는 점을 명심하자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위대한 혁신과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은 오랜 시간에 걸쳐 꾸준히 공들이는 작업의 연속이기도 합니다. 대단한 아이디어가 노력과 인내를 메우는 경우는 안타깝지만 별로 없습니다. 하루하루 개미처럼 열심히 준비하고 즐길 수 있다면 기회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을 이끌게 될 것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여러분과 가족의 앞날에 큰 행운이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 홍동희입니다. 자, 우선 우리 사 학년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뭐라고 불러야 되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사회에 정말 이제 첫 발을 내딛었네요. 음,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을 학교에서 직접 만나지 못해서 정말 아쉽네요. 많이 아쉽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안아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음, 그동안 고생 많았다. 앞으로 좋은 일만, 꽃길만 열릴 거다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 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는 사 년을 온전히 같이 있지는 못했죠. 그렇지만 그래도 그 이상, 사 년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더 많은 정을 여러분들하고 나눈 것 같아요. 제가 실제 많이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음, 졸업생, 우리 졸업생분들, 어, 앞으로도, 어, 정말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고, 어, 학교에 가끔씩이라도 학교를 와서 우리, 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아니면 문자라도, 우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라도 얘기를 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동안 고생한 만큼 사회에서, 어, 멋지게, 어, 당당하게 그렇게, 어, 신한인으로서 열심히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학술부 차장 조혜진입니다. 오늘은 졸업 축하 영상을 위해 안현준 선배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에 졸업한 일사학번 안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첫 출근할 때 팁이 있을까요?
어, 일단 저는 막내로서의 마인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규 시간보다 삼십 분, 한 시간 일찍 가서 또 막내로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수행하고, 또 막내이기 때문에 인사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사성이 좋은 거는 어디든 가서든 플러스니까 그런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첫 출근 때 무조건 수첩과 펜을 챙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은, 어, 거기서 나오는 모든 말들을 받아 적어야 되기 때문에 꼭 가져가셔야 되고요. 집에 이제 퇴근하셔서, 어, 정리하시고 한 번이라도 읽어보면 그게 성공적인 첫 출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무 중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근태 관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제 밖에 나가시면 근태 관리는 사회적인 약속이고 자신의 신뢰를 보여주는 부분이라서 뭐 전날 뭐 술을 많이 먹든 무슨 일이 있든 근태 관리는 꼭 확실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리고 이제 일을 배우시다 보면 간혹 실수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실수하신다고 거짓말하지 마시고 덮, 덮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꼭 상급자에게 보고를 해서, 어, 일이 더 커지지 않게 원활하게 처리하는 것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팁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 환자를 대하실 때, 어, 미소를 잃지 않는 게 가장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dental 쪽은, 어, 메디컬보다 확실히 걸어오는 환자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하고 좀 힘든 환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컴플레인도 굉장히 많은데, 어, 이런 부분을 조금이나마 완화시키려면, 어, 밝은 미소를 가지고 있, 있는 것이, 어, 컴플레인을 줄이는 데 좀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졸업 후 추천해주고 싶은 활동이 있으실까요?
일단 저는, 어, 제가 생각하기에 취직도 중요하지만, 어, 하고 싶었던 일이나 아니면 좀 제한되긴 할 수 있지만 여행을 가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병원에 이제 들어가시거나 취직 활동을 하시면 상대적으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나 어, 여행에 시간을 쓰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완화하고 힘들 때 버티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추억을 하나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취직과 추억 모두 둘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후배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으신 말 있으실까요?
어, 일단은 사 년간의 대학생활을 끝내시고 국가고시까지 치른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어, 앞으로 생각하는 취직이 취업이 막연하고 힘들겠지만 그래도 밖에는 선배님들이나 교수님들이 읽어내신 게 생각보다 많습니다. 어, 한 번쯤 도전할 수 있는 가치가 매우 크니까, 어, 열심히 도전하시고 준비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신한대학교 방사선학과라는 선후배 이름으로 어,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첫 출근 시에 어, 팁 같은 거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에 출근을 하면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아무래도 첫인상이니까 첫인상을 잘 정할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인사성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뭐 출근할 때 복장 이런 거는 뭐 다들 알고 있겠지만 그런 건 당연히 깔끔하게 입고 가는 건 맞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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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로는 이제 메모하는 모습, 그러니까 내가 이 업무를 대함에 있어서 하루빨리 이제 녹아들어서 업무를 빨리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열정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잘 보여주면, 처음엔 다 못하니까 당연히 욕먹고 하는 건 당연한 건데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고 그런 게 중요한 거라서 이제 항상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이제 인사 잘 하고 이런 게 제일 중요하지 않나.
음. 예. 예. 음.
모르는 거를 무서워할 필요는 없는데 알려줬는데 그걸 또 까먹으면 그건 또 문제가 되니까 그런 거를 좀 중요하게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근무 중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는지.
주의해야 되는 건 첫째도 환자 안전이고 둘째도 환자 안전이고 셋째도 환자 안전입니다.
예.
그거는 무조건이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일반 촬영 같은 경우도 뭐 저는 지금 씨티에 있지만 일반 촬영 같은 경우는 환자 몸을 직접 만지면서 여기저기 이렇게 자세를 잡으면서 하기 때문에 또 아픈 사람들이 와서 우리가 실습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 잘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꼭 이제 막 억지로 그 포지션을 잡으려고 해요. 그러다 이제 환자의 컴플레인이 들어오거나 하면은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아.
무조건 주의해야 할 건 무조건 환자 안전이 최우선이다. 이게 내가 영상을 잘 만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환자 안전을 최소 우선으로 해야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둘째로는 이것도 뭐 물론 환자 안전인데 뭐 환자 낙상이라던가 그리고 뭐 튜브 같은 거 일반 촬영 같은 거 할 때 이제 튜브 같은 거 옮길 때도 이제 환자한테 부딪힌다거나 그런 거 이제 조심해야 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큐아이도 중요해요.
네. 예. 음.
Customer service. 환자한테 내가 얼마나 친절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좀 내가 자세를 잘 못 잡아서 막 환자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어.
예.
아.
그럼 최대한 환자한테 양해를 구하면서 환자의 마음을 좀 풀어주면서 아픈 검사를 진행을 하면 그나마 낫죠. 그래서 그런 게 좀 중요하다. 주의할 건 이제 항상 환자를 먼저 생각해라.
감사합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졸업하고 이제 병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뭐 꼭 해봤으면 하는 활동이 혹시 뭐 추천할 만한 게 있는지.
아, 여행 다니세요.
여행.
네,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음.
그러니까 집 공부만은 하지 말고 다른 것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
혼자라도, 혼자라, 혼자가 어디 가든, 혼자 어딜 가든, 뭐 친구들끼리 많이 다니던 여행을 많이 다녀도 돼요.
예. 예.
근데 물론 생각 없이 그냥 놀기만 하는 여행도 좋지만 뭐 여러 가지 뭐 의미 있는 여행을 다녀도 좋고, 그러니까 나의 스토리를 좀 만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음. 예.
활동을 했을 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졸업생 후배, 이번에 졸업하는 후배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신한대학교 이 회 졸업생 홍문화입니다. 어, 이번에 신한대학교 사 회 졸업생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학회장을 할 때 이제 막 파릇파릇하게 이제 신입생으로 들어와서 이제 막 이렇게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졸업을 한다고 하니까 저도 좀 남다른 것 같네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오셔서 학교에서 갈고 닦았던 자신의 역량을 병원에서 어김없이 펼쳐주면 모든 사람들도 다 좋아할 거고, 그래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취업이 좀 많이 힘들다고 생각을 할 텐데 분명히 어디에서도 기회는 올 거고, 지금 졸업하고 나서도 많이 이제 좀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제 자기를 이제 갈고 닦으면서 기회가 올 때 꼭 잡을 수 있는 그런 후배님들이 됐으면 좋겠고, 병원 취업하고 나서도 이제 제자리에 만족하지 말고 이제 끊임없이 나아가는 저희 신한대학교 후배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졸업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